자, 이제는 1차 부등식을 풀 건데, 자, 절대값이 있는 경우거든. 방정식 할 때랑 관점은 동일하다. 알았지? 그리고 함수할 때랑도 관점은 동일하다. 됐지? 자, 일단은 요런 형태부터 좀 봐보자. 자, 그냥 간단하게 생긴 형태인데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라든가 혹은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라던가, 자, 요렇게 간단한 형태인 경우는 빠르게 풀어낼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어떻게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볼게. 자, 다시 우리 절대값 x의 정의가 뭐였냐면, 절대값이라는 건 정의가 뭐였냐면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우리는 절대값 x로 정의했었단 말이야.
네.
됐지? 이거는 원점으로부터, 원점에서 좌표 x까지의 자, 거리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됐지? 맞지? 자, 그러면 요게 무슨 의미냐면, 알았지? 요게 무슨 의미냐면 원점에서 x까지 거리가 a보다 작아야 돼. 이 소리가 되는 거야. 그치?
네.
맞지? 원점부터 x까지의 거리가 a보다 작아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여기쯤에 이렇게 0이 있을 건데 거리가 a보다 작아야 되거든? 그러면 기준이 되는 곳은 일단 딱 거리가 a가 되는 지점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거리가 a가 되는 지점으로 한번 구해볼 거야.
네.
어디랑 어디가 있을 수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a랑 플러스 a가 있을 수 있지.
네.
그치? 이쪽으로 이렇게 a만큼 간 곳, 여기가 플러스 a일 거고, 이쪽으로 a만큼 뒤로 간 곳, 여기가 마이너스 a일 거란 말이야. 됐지?
네.
그러면 원점부터 x까지 거리를 쟀더니 요 길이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네.
그러면 x가 위치할 수 있는 곳은 이런 곳들에 위치해 줄 수 있다. 맞지? 이런 데 위치하면 거리가 a보다 가까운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의 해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a와 x가 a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네.
됐니? 자, 그러면 요거는 똑같겠지? 자, 거리가 a보다 어떻게 돼야 돼? 더 멀리 있어야 돼. 그지? 그러면 여기가 거리가 a니까 더 멀다라는 건 뭐 이렇게 있어야 a보다 먼 거잖아.
네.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야 된다는 소리지, x값이. 이 얘기는 a보다 커야 된다는 소리가 될 것 같고, 반대쪽으로도 a보다 멀리 있어야 되니까 이쪽에 있으면 되는 거지.
네.
마이너스 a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그래서 요거 해는 어떻게 되냐면 x가 a보다 크다 또는 x는 마이너스 a보다는 작다. 요렇게 풀어주면 돼.
네.
됐니? 자, 그러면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경우는 거리가 A와 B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소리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원점이 있을 건데 거리가 A가 되는 곳은 A랑 마이너스 A가 있는 거고, 맞지? 거리가 B가 되는 곳은 여기에 B가 있을 거고 여기에 마이너스 B가 있겠지. 그러면 거리가 A만큼과 B만큼의 사이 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니까 A와 B 사이에 있으면 된다, 이거는.
네.
맞지? 또는 여기에 있으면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A 사이에 있으면 된다. 자, 요렇게 풀어줄 수 있다는 거야. 됐니?
네.
자, 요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 문제는 요렇게는 잘 안 나오지, 너무 쉬우니까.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경우 가보자. 자, 요런 식으로 풀 수가 없는 경우도 있거든.
네.
아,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거든. 이런 식으로 풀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자, 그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거고, 이거는 똑같다. 방정식하고 똑같아. 자, 너네 다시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잡으면 3인 게 존재할 것 같은데, 자, 이런 방정식 어떻게 풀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 나눠서.
나눠서, 그지? 양수, 음수 판단해서 나누지?
케이스.
자, 그런데 얘가 0이 되는 값과 얘가 0이 되는 값을 우리가 기준으로 잡으라고 했지, 그지?
네.
1과 2가 기준이 되는 거니까 뭐 첫 번째 x가 1보다 작은 경우, 두 번째 1과 x가 2 사이에 있는 경우, 세 번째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해가지고 안에 게 양인지 음인지 판단해서 절대값 벗긴 다음에 방정식 풀어주지.
네.
맞지? 자, 푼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 뭐해? 그 계산 결과가 여기에 부합하는지 살펴봐서 되면 오케이, 안 되면 버려, 이런 식이지. 자, 그러면 상황이 동일할 거야. 봐봐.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부등식으로 주어진다고 해도 우리의 목적은 절대값을 벗기는 게 목적인 거니까, 그지? 저렇게 케이스 분류해서 가겠다까지만 기억을 해둘게. 어떻게 적용시키는지는 우리 문제 통해서 한번 해볼 거야. 됐니?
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 10번 한번 봐보자. 자, 볼게. 절대값 2x-1이 3보다 작아야 돼. 자, 다시 거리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 3보다 작아야 된다고. 근데 3이 되는 곳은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이잖아. 그지?
네.
거리가 작으려면 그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네.
맞지? 자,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3보다는 커야 되고 2x 빼기 1이 3보다는 작아야 돼. 요거 풀면 된다는 소리야. 넘겨주면 마이너스 2 될 거고 2x 될 거고 4 될 거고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 될 거고 2 되겠다. 자, 요렇게 되면 마무리 되겠네. 문제 없지?
네.
자, 2번 본다.
자, 거리가 3과 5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됐지? 그러면 거리가 3이 되는 3과 거리가 5가 되는 5 사이에 있으면 되지, 제가. 그치? 그러니까 3보다는 커야 되고 x 빼기 1은 5보다는 작아야 돼. 또는 자, 음수 쪽으로 간다고 치면 거리가 3이 되는 곳은 마이너스 3이고 거리가 5가 되는 곳은 마이너스 5지? 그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5보다는 커야 되고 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보다는 작아야 돼. 이렇게 되겠지. 자, 1씩만 더해주면 되니까 4부터 x가 6까지 또는 1씩 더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4부터 x는 1 더하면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나오겠지? 요러면 끝이다. 요건 쉽지 뭐. 자, 연습해볼게. 시작. 11번 봐봐. 자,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돼 있다. 절대값 x 플러스 2, 여기는 3x 더하기 7. 자, 쉬운 거부터 제대로 가자. 자, 절대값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아, 지금. 그러면 절대값 안에 게 일단 0이 되는 값은 몇이야? 마이너스 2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우리는 범위를 찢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 두 가지가 나오겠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경우와 큰 경우 이렇게 두 개로 나올 거야.
네.
상황이. 자, 그러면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고 나는 가정을 해줄게. 됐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니까 얘는 음수가 나와야 되지. 그러면 이 절대값 나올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야, 얘네들이. 됐지? 요 가정 하에서는 얘가 요렇게 생긴 얘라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부등식이 요렇게 완성이 될 거고, 풀어주면 마이너스 4x 나올 거고, 여기는 9 나올 거니까 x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는 작은 애들이다. 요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런데 우리가 부등식의 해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요 가정 하에서 나는 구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치?
네.
요 얘네들과 얘네들이 뭐 하는 거? 겹치는 것만을 답으로 채택해준다. 그치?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여기에 있는 얘만 답으로 채택하라는 소리니까 두 개가 겹치는 것만 찾을 거야. 자, 겹치는 거 찾아볼게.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상황에서, 자, 일단 마이너스 4분의 9, 마이너스 2보다 작아 커?
작아요.
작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4분의 9는 여기쯤에 있을 거고 왼쪽으로 가는 얘니까 요렇게 된단 말이지? 겹치는 건 여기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 범위에서는 해가 누가 나온다는 소리냐면 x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작다라는 얘가 해가 나온다는 소리야. 요 범위에서는. 됐지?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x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 돼. 그치? 그러면은 얘가 양수니까 절대값 나올 때 그대로 나오겠지? 자, 그러면 부등식이 x 더하기 2가 3x 플러스 7보다 크다, 요렇게 완성이 될 거야.
네.
자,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2x 나올 거고 여기는 5 나올 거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작다라는 얘가 나와. 그치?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네들 중에서 여기 범위에 들어가는 얘만 채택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두 개가 겹치는 걸 찾아줘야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찾아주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는 마이너스 2의 오른쪽으로 가는 상황에서 마이너스 2분의 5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수니까, 그지? 얘보다는 왼쪽에 위치하겠지. 그리고 작다니까 왼쪽으로 가겠지. 됐지? 그러면 겹치는 게 나왔나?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 여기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얘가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야. 됐니? 잘해야 돼. 절대값 잘해야 돼. 내가 항상 그랬잖아. 너네 시험 난이도 높이고 싶으면 그냥 절대값만 씌우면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알았지? 그래서 절대값은 잘해야 된다. 자, 2번 보자. 자, 2번 하기에 앞서서 잠깐만 요런 얘기 좀 해볼게. 자, 봐봐. 우리 절대값 2라는 숫자랑 절대값 마이너스 2라는 숫자는 똑같은 거니?
네. 아니요. 네.
네.
절대값이면 같죠.
똑같지.
네.
둘 다 2잖아?
네.
그치? 자, 예를 들어서 뭐 절대값 3이라는 숫자가 있어. 얘는 절대값 마이너스 3하고 똑같은 거니?
네.
똑같지? 맞니?
네.
자, 결론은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절대값 안에 뭐 이런 얘가 있다고 해봐. 됐어?
네.
근데 너네 분명히 x 계수가 마이너스일 때는 실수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절대값 안에다가 내가 마이너스를 그냥 곱해버려도 어쨌든 계산 결과는 동일하거든? 그래서 얘는 절대값 x 빼기 3으로 바꿔놓고 풀게. 이래도 돼. 알았지? 이래도 돼. 자, 그러면 얘 봐봐, 얘 봐봐. 절대값 x 더하기 1은 어차피 뭐 그냥 깨끗하게 생겼는데 여기 보자, 여기. x의 부호가 마이너스잖아. 바꿔놓고 풀으라고. 알았지? 마이너스를 곱해서 얘를 마이너스 3으로 바꾸고 얘를 x로 바꿔도 상관없어. 어차피 같은 숫자가 나와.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를 절대값 x 빼기 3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풀자. 됐지? 이래야 실수를 안 해서 그래. 이 상태 그대로 풀어도 물론 답은 나와. 근데 그러면 실수해. 알았지? 문제 없어? 자, 그러면 보자. 절대값이 두 개가 있네. 그지? 두 개가 있어도 케이스 분류하는 건 똑같아. 자, 절대값 안에 게 누가 되는 값을 기준으로?
0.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자, 얘는 0이 되려면 몇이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얘는 0이 되려면 3. 그러면은 범위가 3개로 나눠줘야 된다. 마이너스 1에 왼쪽에 있는 애들, 작은 애들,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는 애들, 3보다 큰 애들, 이렇게 3개로 나눠줘야 되겠지? 상황 이해되지? 자, 그러면 하나하나 나눠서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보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경우다. 됐지? 마이너스 2 정도 생각해보면 되지? 마이너스 2 넣었다고 쳐봐. 양 나와, 음 나와?
음.
음. 얘도 음. 둘 다 음수지. 둘 다 음수니까 둘 다 부호 바꾸겠다.
바꿔요.
그지? 자, 그럼 부등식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는 6보다 크다. 이렇게 완성이 되겠네? 자, 풀어주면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플러스 2 넘어가니까 4가 될 거고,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는 얘가 나와. 됐지? 그러면 요 범위 하에서 얘의 답을 채택해 주는 거니까 겹치는 거 찾으라고, 그지? 자, 두 개 겹치는 거 찾아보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상황에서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네.
답은 여기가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의 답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는 얘가 나온다. 문제 없나? 자, 그러면 이번엔 뭐 해야 돼? 두 개의 사이에 있는 얘들 봐줘야 되지? 자, 사이에 있는 얘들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3보다 작다. 0 정도 생각해보면 되나? 자, 0 넣으면 양이야, 음이야? 양 그대로 나와. 자, 0 넣으면 양이야, 음이야?
음.
음. 부호 바꿔 나와. 요렇게 나오지? X가 어떻게 돼? 소거되지?
네.
자, 소거한 상황에서 계산해보면 4는 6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거든?
네.
그러면 이건 해가 뭐야?
없다.
없다지. 자, x가 죽었는데 만족을 안 해? 그러면 해가 없다야. X가 죽었는데 만족을 해? 그러면 해는 모든 실수야. 맞지? 했지 저번 시간에? 자, 그럼 이건 해가 없다니까 그러면 얘랑 없는 거 겹치면 없겠지? 여기서는 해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렇게 되겠지? 자, 마지막 세 번째. 이번엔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되지. 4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 4 더하기 1 양수고 4 빼기 3도 양수지? 둘 다 양수겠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건 x 더하기 1 나올 거고 두 번째 건 x 빼기 3 나올 거고 얘가 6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자, 풀어주면 2x 나올 거고 여기는 8 나올 거고 x는 4보다 크다가 되겠네. 마찬가지로 겹치는 거 찾아야 되지?
네.
맞지? 자, 하나는 3의 오른쪽으로 가고 하나는 4의 오른쪽으로 가니까 겹치는 건 여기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서의 해는 누가 되냐면 x는 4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러면 최종 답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x는 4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면 마무리된다. 됐어?
네.
자, 해볼게. 31, 32 시작. 자, 2번 볼게. 2번. 2번. 일단 요거 x 빼기 2로 바꿔도 괜찮다는 이제 알지?
네.
절대값 안에 있는 거 x 빼기 2로 바꿔도 괜찮다. 자, 그러면 요거 풀라는 소리가 돼. x 더하기 1에서 빼주자 x 빼기 2를 요렇게 뺐더니 요게 마이너스 x 더하기 1보다 작아야 돼. 자, 이걸 풀자는 소리야, 결론은.
맞지? 자, 그러면 절대값 본다 항상. 자, 얘가 0이 되려면 마이너스 1인 거고 얘가 0이 되려면 2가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케이스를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경우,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있는 경우, 2보다 큰 경우 3개로 나눠서 풀어준다. 됐지?
네.
자, 그러면 차근차근히 볼게. 자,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생각을 해볼게. 됐지?
네.
자, 그러면 얘 양이야, 음이야?
양. 음.
음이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2 정도 생각해보면 되잖아. 그지?
네.
마이너스 2 넣으면 음 나오고 얘도 마이너스 2 넣으면 음 나오지. 둘 다 음수다. 됐지? 자, 음수면 절대값 나올 때 부호가 바뀐다. 맞지? 자, 그러면 얘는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요렇게 나올 거고, 됐지? 얘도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2 요렇게 나올 거고, 이게 마이너스 x 더하기 1보다 작다. 자, 요 부등식 풀자는 소리가 돼. 1차잖아. 그냥 밀면 된다고 지금부터는. 그치? 자, 그냥 밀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지.
네.
됐지? 1차는 그냥 해. 자, 그러면 다시 얘랑 얘가 어떤 얘를 찾으라고? 겹치는 거 찾으라고. 겹치는 거. 알았지?
네.
이거의 해 중에서 이 범위에 들어가는 얘만 우린 답으로 채택해야 되니까 결론은 두 개를 다 만족시켜야 된다는 소리가 돼. 됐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상황에서 4 플러스 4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그치?
네.
겹치는 거는 여기가 나와야 되지. 맞니? 자, 그래서 요 상황에서의 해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네.
따라왔어, 여기까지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어서 가보자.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1과 2 사이의 숫자. 이게 두 번째 상황이 되겠지.
네.
0 정도 생각해보면 되지. 0?
네.
0 넣으면 양수 나오고 0 넣으면 음수 나오지? 그대로 나올 거고 부호 바꾸겠지? 자, 그럼 앞에 건 그대로 나올 거니까 x 더하기 1일 거고 두 번째 건 부호 바꿀 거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될 거고 이게 마이너스 x 더하기 1보다 작다. 자, 요거 풀어주면 되는 거네?
네.
자, 그러면 전개하자. X 더하기 1 더하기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더하기 1 계산하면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더하기 1. 그러면 3x가 2보다 작아야 되니까 x는 3분의 2보다 작으면 된다. 됐니? 마찬가지로 얘랑 얘가 뭐한 곳?
뭐 하는 곳?
겹치는.
겹치는 것만 답으로 채택하라고. 됐지?
네.
찾아봐. 자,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 1 있을 거고 이렇게 가면서 2가 있을 건데 3분의 2는 뭐 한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이거보다 작아야 되니까 왼쪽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답은 얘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쪽 범위에서의 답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는 3분의 2보다 작다. 요렇게 나와. 됐지? 마지막 x가 2보다 큰 경우 구해주면 되지 이제.
네.
그치? 마지막 세 번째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둘 다 양수니?
네.
바로 적을게. 자, 그럼 x 더하기 1 나올 거고 빼기 x 빼기 2 나올 거고 이게 마이너스 x 더하기 1보다 작다. 자, 요거 풀어줘야 돼. 그치? 전개해주면 x 더하기 1 마이너스 x 더하기 3 마이너스 x 더하기 1 계산하면 4 마이너스 x 더하기 1 넘어가면 x 마 3 이렇게 되지. 얘랑 얘 겹치는 거 찾아야 되지? 마이너스 3보다 작은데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안 되지. 겹치는 거 안 나오지?
네.
여기선 해가 안 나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최종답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데 다시 마이너스 1과 3분의 2 사이잖아. 그럼 어떻게만 적으면 돼?
네.
그냥 3분의 2보다 작다라고만 적으면 되겠지.
네.
됐지? 자, 그래서 최종답은 x는 3분의 2보다 작으면 된다. 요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다. 문제 없어? 응. 자, 432번 볼게. 똑같아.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값을 구해줘서 해를 찾으라는 거야, 결론은. 그지? 해 찾아서 제일 큰 거 m, 제일 작은 거 m 두 개 빼봐. 이 소리지? 자, 해 찾아주자. 자, 볼게. 지금 부등식이 이렇게 주어져. 2의 절대값 x-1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3 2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걸 풀고 싶어.
네.
그러면 기준점은 1과 마3이 기준이 되겠지.
네.
맞지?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마이너스 3보다 작은 경우 구해보자. 둘 다 음수 맞니?
네.
자, 둘 다 음수니까 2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 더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거 풀어주면 되지. 맞지? 자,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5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3x가 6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됐니?
네.
얘랑 얘가 겹치는 거. 마3보다 작은데 마2보다 크대. 안 되겠지?
네.
여기선 해가 안 나온다. 자, 두 번째.
마이너스 3과 x가 1 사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0 정도 생각하면 되니까 앞에 건 음수, 뒤에 건 양수. 맞니? 그럼 앞에 거 음수니까 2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 이렇게 나올 거고, 뒤에 거 양수니까 그냥 x 더하기 3 나올 거고, 이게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거 풀자는 소리겠네? 바로 가자. 자, 마이너스 2x x니까 마이너스 x, 2 더하기 3이니까 5, 이게 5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그지?
네.
그럼 마이너스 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x는 0보다 크거나 같겠네. 됐지? 자, 0보다 큰 수 중에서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건 0과 1 사이겠지?
네.
판단 안 되면 그림 그려봐. 알았지?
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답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1보다는 작다. 이게 첫 번째 답일 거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 생각해 봐야 되지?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양수 잡아주면 부호 안 바뀌어. 요거 풀어주면 돼. 계산 2x 더하기 x니까 3x, 그리고 마이 풀 3이니까 풀 1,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x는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네.
1보다 큰 얘 중에서 3분의 4보다 작은 얘들은 1부터 3분의 4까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어차피 1, 1 붙어 있으니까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라고 적으면 되지? 그러면은 0보단 크거나 같고 x는 3분의 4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최대일 거고 이게 최소겠지? 두 개 빼주면 3분의 4 나오겠네. 됐지?
네.